자, 이야기는 아주 사소한 부탁에서 시작돼요. 프리랜서 디자이너 수진 씨, 친구 미용 씨가 어느 날 다급하게 연락을 하죠. 피피티 디자인 좀 급하게 도와줘.
아, 흔한 상황이죠.
네, 수진 씨도 자기 일이 바빴는데 어, 친구가 너무 다급하니까 외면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밤늦게까지 막 도와줍니다.
아이고.
도와주고 나니 미용 씨는 뭐 너 진짜 천사다 막 이러면서 엄청 고마워하고요. 수진 씨도 어, 네가 잘 되면 나도 좋지 하면서 뿌듯함을 느꼈어요.
네, 처음에는 딱 그 마음이죠. 순수한 도움의 기쁨.
네, 근데 바로 이 지점에서 어쩌면 관계의 그 미묘한 균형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미용 씨의 부탁이 그 피피티 한 번으로 끝나지가 않아요.
아, 또 있었군요.
네, 회사 포스터 만들어 달라, 개인 명함 디자인 해달라, 나중에는 심지어 청첩장까지 그 부탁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와, 점점 커지네요, 범위가.
그렇죠. 그러니까 수진 씨는 점점 지쳐가는 거죠. 자기 본업인 클라이언트 마감까지 놓칠 뻔하고 주변에서도 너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냐 뭐 이런 걱정을 들을 정도였다니까요.
음, 진짜 힘들었겠네요.
네. 그래서 수진 씨가 엄청난 내적 갈등을 겪습니다. 하, 친구를 돕고는 싶은데 아, 나도 살아야겠고 이 사이에서요.
그렇죠.
그때 이제 멘토가 조언을 해주죠. 사랑은 희생이지만 지혜로운 제한도 포함한다. 뭐 이런 말이랑 성경 구절인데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라는 말을 인용해줘요.
아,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네, 여기서 이제 경계 설정이라는 개념이 중요하게 나오는 건데요. 이게 뭐 단순히 거절 잘하는 법 이런 기술이 아니고요.
네.
자신의 시간이나 에너지, 감정 같은 그런 한계를 내가 먼저 딱 알고 이걸 상대방한테 건강하게 전달하는 능력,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비둘기처럼 순수한 마음도 좋은데 뱀 같은 지혜, 즉 언제 어떻게 나를 좀 보호하면서 관계를 조율할까, 이걸 아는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분별력. 그래서 수진 씨가 이제 행동을 하죠.
네, 정말 큰 용기를 냅니다. 또 디자인을 부탁하는 미영 씨한테 처음으로 아니요 라고 딱 말을 해요. 미영아, 미안한데 이번 주말은 내 프로젝트 마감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요.
와, 그 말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니까요. 미영 씨 첫 반응은 역시나 서운함. 진짜 안 돼, 우리 친구잖아. 아, 이 친구인데 이 말이 참. 네, 마음 아프죠.
네. 들으면 마음 아프면서도 뭔가 딱 걸리게 만드는 말이죠. 수진 씨는 이때 뭔가 깨달았대요. 아, 미영이가 나를 그냥 동등한 친구가 아니라 어쩌면 필요할 때 언제든 도움받는 약간 무료 디자이너처럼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가능성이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거절하고 나서 마음은 좀 무거웠지만 동시에 이상하게 뭔가 해방감 같은 걸 느꼈다고 해요. 관계의 어떤 전환점이 된 거죠.
네. 그 서운함에 무서워서 사실 경계 세우기를 다들 어려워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순간의 불편함이 길게 보면 관계 건강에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좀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흐르고 나서 수진 씨랑 미영 씨는 어떻게 됐나요?
아무래도 좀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겼겠죠. 하지만 수진 씨한테는 또 다른 친구, 예린 씨라는 건강한 관계가 생겨요.
아, 새로운 친구군요.
네. 이 예린 씨는 수진 씨의 재능을 되게 존중해요. 그래서 뭐 부탁할 때도 야, 친구 할인은 오는 거지? 라거나 네 시간과 재능은 소중한 거니까 이렇게 먼저 말해주고 정당한 대가를 치르려고 하죠.
와, 멋진 친구네요.
네. 그리고 부탁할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혹시 수진 씨가 거절해도 그걸 편안하게 받아들여요. 오히려 수진 씨가 힘들 때 먼저 다가와서 도와주기도 하고요. 이게 진짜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한 관계의 모습이죠.
그렇군요. 미영 씨와는 완전히 다르네요.
네. 나중에 수진 씨가 개인전을 여는데 거기서 미영 씨랑 우연히 마주쳐요. 좀 어색하긴 하지만 미영 씨가 먼저 그때 미안했다고 사과하고 수진 씨도 아니야, 괜찮아 하면서 뭐랄까 과거로 완전히 돌아갈 순 없지만 서로의 변화를 좀 인정하면서 새로운 관계의 가능성을 여는.
자, 이 수진 씨 이야기를 쭉 들어봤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 통찰은 뭘까요?
음, 결국 진정한 관계라는 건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거나 소진되는 방식으로는 오래가기 어렵다는 거겠죠?
맞아요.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좀 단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도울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뭔가 패턴처럼 반복된다 싶으면 지혜롭게 아, 내 한계는 여기까지야 라고 알릴 필요가 있고.
네, 알리는 거 중요하죠.
그렇죠. 그리고 때로는 좀 건강하게 거리를 두는 용기도 필요하다는 거고요.
앞서 말씀하신 비둘기처럼 순수하되 뱀처럼 지혜롭게. 이 메시지가 딱 이걸 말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관계를 시작하는 거 아름답죠. 하지만 내 에너지와 시간을 지키는 지혜, 즉 건강한 경계를 잘 설정하는 것이야말로 관계를 더 지속 가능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네.
아까 성경 말씀도 나왔지만 갈라디아서 육 장에 보면 각자 자기 짐을 져야 한다는 말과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라는 말씀이 같이 나오거든요. 이게 무조건적인 의존이나 희생이 아니라 각자의 책임과 상호 존중 속에서 서로를 돌보는 그 균형점을 찾는 지혜, 뭐 이렇게 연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러네요. 각자의 짐, 그리고 함께 나누는 짐. 그 균형이 중요하군요.
네, 여러분의 관계에서는 이 경계의 지혜를 어떻게 한번 적용해 보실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진 씨 이야기를 통해서 관계 속 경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게 단순히 거절 잘하는 법을 배우는 걸 넘어서요. 여러분 삶에서 상호 존중과 건강한 경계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좀 더 적극적으로 가꾸어 나가기 위해서 오늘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작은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음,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는 거죠.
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들을 한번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